어, 웬일로? 볼? 아, 볼 재밌는데. 볼? 볼 재밌지?
미의 기준이 참 독특.
아니, 탱커 한번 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어, 왠지 볼 저기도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른쪽에 에코. 에코 개피. 아나도 개피. 아, 에이미쇼! 야, 여기 2층에 솔저 왔어. 여기, 여기. 잡았송. 수면 뺐어. <laughs> 야, 저거기 밀쳤어, 여기. <laughs> 개재밌다. 솔저 또 보러 갈게. 아, 보고 왔어. 가자, 가자. 아니야, 버려, 버려, 겐지야. 저기도 캐리커 있잖아. 오. 찌끔 치네. 아씨. 어, 나이스. 으악! 난 살았어. 뭐 없나? 또 애쉬 2층 왔네. 애초 내가 볼게. 튕긴다. <laughs> 튕겼대. 우리 요란한 박하. 우리 요란한 박하사탕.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니야.
까비? 왜?
내가 좋다는 뜻으로 알겠어. 이지.
스물 잘하네. 스물도 탱커들이 잘하네.
맞아, 나 잘하지? 내가 실버에서 22시간 했던 볼이거든? 실버에서?
그건 햄스터가 맛있게 생겼기 때문인가?
왜 실버 구간이야?
볼만해서? <laughs> 볼만해서 실버볼이요? 근데 여기도 통하네?
네, 골드오니까.
가자. 2층에 아무것도 없어. 에, 다 2층, 다 2층, 다 2층. 이 돌아가야지. 아, 아니 여기 소전 잡아놨어. 근데 나 개피라서 좀 늦게 진입함. 아, 도망가. 솔저 컷! 아, 솔저랜다. 겐지. <laughs>
어?
거점에 뭐 있대. 겐지랑 나랑 죽어서 뭘로.
소전인가 보다.
에코가 있네? 으에! 쪽 2층에 애들 많다. 보러 갈게. 뭐야, 아무도 없는데? 아, 있네. 아, 잠시만. 너무 많아.
영웅 죽지 않.
두 명 잡아놨는데. 아, 어그로 실패. 얘들아, 게임 지금 오래 하고 싶은 것이냐. 우후이! 아, 이놈이 실버볼 잡으러 온다. 우와! 나이스. 가자! 아, 못 간다!
2층 알았어. 자식 내가 잡을게. 이놈 새끼.
살아나왔다.
아, 솔저 옆에 있는지 몰라. 존나 귀여움. 파라는 우리 솔저가 잡으면 돼. 일단 뒤에 3명 어그로. 솔저 컷. 겐지 도망가. 거기 얘들 와. 소전 소전. 오케이, 나이스. 아, 우리 겐지 뒤진다. 네.
아이고.
내가 그게 없었다. 이름 뭘로. 아야야야. 천천히 해도 돼. 한 턴만 하면 되니까.
노래하고 죽었네.
빠졌다 오세요. 빠졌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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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 폰킨. 오케이. 거점 거점 거점. 내가 들어간다. 거점 들어와. 일단 들어와. Nice.
오케이, 이겼어.
Easy easy. 아, easy easy easy. 실버볼 승리.
나이스. 같이 하실?
최고의 플레이.